귀촉도는 미당 서정주 선생님의 두 번째 시집 제목이기도 합니다. 어, 귀촉도. 귀촉도는 어, 슬피 우는 두견새를 의미하는데 거기에 예, 진달래 꽃과 어, 융합이 되어서 표현한 시입니다. 바로 우리 민족의 한의 정서가 깊게 예, 들어있는 시지요. 예. 그 시를 내가 어, 아는 대로 한번 어, 낭독을 해보면, 눈물 아롱아롱 피리 불고 가시님의 밟으신 길은 진달래 꽃 피우는 선역 삼만리, 흰옷깃 여며 여며 가옵심님의 다시 오지 못하는 파촉 살말리, 신이나 삼아줄 걸 슬픈 사인의 목이 젖어 우는 새여 하늘끝 가신님아. 어, 뭐 대충 이렇게 쓰여진 시가 미당 서정주 선생님의 시 귀촉도가 되겠습니다. 어. 한국 대구 달성군 가창면 내주리 산길에 왔습니다. 진달래꽃이 만발한 어, 내주리 산길입니다. 저는 해는 지금 어, 서쪽으로 지금 니엇니엇 가고 있습니다. 예. 또 저렇게 해가 서산으로 어, 가고 있는 어, 모습을 보니까 어, 아리랑 민요가 생각납니다. 아리랑 민요 중에 특히 예, 서산에 지는 해가 지고 싶어지나라는 명구절이 있습니다. 아, 이거는 한편의 서정시보다 더 울림이 큰 구절이라 하겠습니다. 서산에 지는 해가 지고 싶어집니까? 사람이 늙고 싶어 늙어요? 사람이 죽고 싶어 죽어요? 아니잖아요. 그래서 아침 해가 뜰 때는 이제 아기가 태어나는 것을 말하면 어? 하루 종일 공중을 비비 돌다가 저녁에 서산으로 넘어가면 삶을 마감하는 것으로 비유가 되어 있죠. 아, 해가 떠서 해가 지는 것, 사람이 태어나서 어, 눈 감고 죽기까지의 과정이 하고 뭐가 다르냐 이 말이야. 그래서 원래 우리 민족의 대표적인 노래인 아리랑은 원래 그 한의 정서가 많이 들어있잖아요. 그러니까 서산에 지는 해가 지고 싶어지나. 아, 이것이 우리의 민요에 들어있다 이 말이야. 어.
인생을 관통하는 구절이죠. 그래서 어, 아리랑이라는 이 민요 속에서도 어, 시, 시 이상의 이 울림이, 울림을 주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어, 저, 어, 다시 한번 어, 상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이렇게 시나 어, 아리랑 같은 이런 민요가 대단한 것이 바로 예술작품으로 어, 대단한 것이 바로 큰 이런 울림에 있습니다. 그 울림도 그냥의 울림이 아니잖아요. 우리의 한민족의 정서를, 예? 예, 나타내는 진달래꽃이나 아리랑이나 뭐가 다를 바가 있습니까? 우리가 이런 것을 깊이 새기면서 시를 쓴다면 더 심금을 울리는 시를 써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